퇴직할 때쯤 그것만 보지.
잘 되는 집의 매출만 보지.
네.
비용 구조와 실제 손익 구조는 안 보지. 근데 진짜 예를 들어 집에 무슨 누가 요식업을 한다든지 어머니가 하는 가게를 물려받고 이런 거 없이 정말 화이트 칼라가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는 정말 다른 세계야. 그건. 체질적인 변화를 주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 그 시간을 줄여야 되고 그 시간의 비용, 그러니까 시간도 줄여야 되고 비용은 있을 수밖에 없어. 어쨌든 시간 줄이고 비용을 줄이려면 뭔가 본인이 노력을 하고 그 노력의 일환이 나는 뭐 남의 가게 가서 뭐 두세 달 일해보는 거 경험. 실제로 여기 밖에서 보니까 돈 많이 버는 것 같은데 실제로 칼국수 하루에 몇 그릇 팔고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메뉴로 어떤 컨셉과 어떤 분위기로 과연 손님이 왔을 때 만족도를 줄까 재방문할까 이런 거는 사실 굉장히 다른 이슈지. 사실 고민 많이 해봐야지 사실. 그러니까 적당히 하면 해서 손님이 와줄 거라고 하기 되게 쉽지 않아. 되게 쉽지 않아.